자, 우엉은 어, 무엇까지 먹어야 백 점이다.
어, 어. 꽁지까지.
예. 자, 꽁지까지 나왔고요. 예.
꽁지까.
껍질 나왔고요. 네? 껍질, 아, 껍질째, 껍질째.
겁실제.
예. 저 마음이 좀 앞서졌습니다. 껍질과 꽁지 나왔습니다.
네, 뭘까요?
자, 껍질이었어요. 예.
아.
껍질. 맞추신 어머니, 예. 한 분, 두 분, 어, 세 분, 네 분, 네 분.
네. 네.
예. 자, 우엉이 점점 가까워오고 있어요. 자, 두 번째 보게요.
네.
두 번째. 아니, 이게 왜 좋은지 좀 설명 들어야겠어요.
왜 좋죠, 진짜?
네, 맞죠. 예, 맞죠. 교수님, 예.
네, 이 번까지 그냥 가시면 제가 섭섭할 뻔했어요.
네. 네.
일 번이라 꼭 기억해 주셔야 하거든요.
예. 아, 예.
네, 우엉하면 껍질. 예, 껍질째 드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우엉을 먹을 때는 껍질째 드셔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삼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과 똑같은 성분이 어, 우엉의 껍질에 많이 들어있어요.
네.
그리고 식이섬유소인 어, 리그닌도 껍질에 많이 들어있어서 그것이 면역체를 강화시키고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껍질을 드셔야 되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우엉이 가지고 있는 감칠맛.
네.
맛 성분도 껍질에 많습니다.
껍질.
그래서 껍질째 꼭 드셔야 합니다.
아. 껍질.
네.
네.
근데 교수님, 그, 아까 저 꽁지도 나왔거든요. 꽁지는 어떻게?
<laughs> 네, 꽁지까지 드시는 것도 좋고요.
예.
꽁지에 있는 껍질채 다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 네.
네.
일단 뭐, 어머니도 맞추신 걸로.
아.
맞추신 걸로. 자, 이렇게 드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네.
우엉은 에, 무엇을 많이 해야 효능이 백 점이다.
우와, 말린다.
예, 건조해야, 건조, 건, 건조를 많이 해야 되는.
건조해. 저 기억났어요.
예, 예.
씹기, 아, 을이네. <laughs> 뭐야, 뭐야. 뭘까요?
건조와 씹기.
네.
네.
냉동? 뭐야?
냉동, 건조.
냉동? 뭘까요? 짜잔.
하하하하.
아, 칼질, 그래요?
칼질을.
아, 왜요?
이거 얘 왜 그렇습니까, 이게?
네,
응.
예.
<laughs> 칼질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요. 우엉을 이렇게 조리하시다 보면 좀 끈적끈적한 성분이 있잖아요. 그 성분이 리그닌 성분입니다.
아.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껍질채도 많지만 이렇게 칼질을 많이 하면은 그 안에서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칼질을 많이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채를 많이 써시거나 아니면 많이 썰어서 완자 같은 거, 예, 조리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예.
아.
그러면 정답자가 없는 걸로?
<laughs> 뭐. <laughs> 앞으로 잘할게요.
예. 아니, 그러니까 오늘 저 추석 연휴 끝났으니까 예, 건너뛰는 걸로 그러면.
네. 네.
예. 자, 세 번째 이거 맞추시면 돼요. 예, 세 번째.
네.
우엉은 어떻게 해서 차로 먹으면 약성이 백 점입니다.
아. 우엉은, 어.
말려서, 건조시켜서, 볶아서, 예.
볶아서? 볶아서? 어.
약간 좀 과열되고 있는 양상인데요. <laughs> 자, 정답은요.
어떻,
우엉은 덮어서 차로 먹으면 약성의 백점.
덮어서, 아. 덮어서?
예.
그러니까 볶는다는 말씀이죠?
네, 볶는, 와우.
예, 맞습니다. 이 덮는다는 얘기가 바로 볶는다는 얘기인데요.
예.
한의학에서는 이 약재의 효능을 증가시키고 또 부작용을 없애는 방법으로 포구자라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것이요, 인삼을 구중구포라고 해서 아홉 번 찌고 말려서 쓰는 홍삼을 만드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엉도 마른 풀에다가 말려가지고 잘 볶아서 쓰시게 되면요, 면역력을 증가시켜주고 혈액순환이라든지 또 혈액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효능 자체가 증가하게 되고요. 또 기름을 살짝 볶게 되면요, 단맛이 증가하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육류 요리라든지 생선 요리에 조금만 넣으셔도요, 음식의 풍미를 살려주는 데 역할을 자주 충분히 해내죠.
예.